Smoke weed every day.
다 죽었어.
아, 오매불망 저지 진짜.
오메.
제 궁,
형, 이쪽으로 오면 저지로 알지.
응, 가자. 어, 어차피 스파이크도 설치해야 되지.
형, 쟤 궁 끝났어.
어, 뻗튕기다가 우리 질 수도 있어, 그냥.
형도 궁 쓰자. 쟤 스파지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형, 그래, 궁 써. 가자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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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그냥 달려, 그냥 달려. 그냥 달려, 그냥 달려.
어디야?
쭉쭉 달려, 쭉쭉쭉쭉 달려, 달려.
오른쪽 사운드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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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오케이. 찾아, 찾아버렸네.
전쟁 전쟁.
해찬다, 해찬다. 깡해? 이거 내가 하고 있대. 깡해?
앞을 봐, 앞을. 앞을 봐.
형 진짜 에임 어떻게 됐어?
공격 공격
진짜 에임 어떻게 됐어?